<clears throat> 저는 오총사에서 개덕이 아까 말했듯이 가장 좀 이렇게 장난기 많고 활발하고 분위기 메이커이기도 하면서 친구들 굉장히 좋아하고 네, 우직하게 항상 친구들 곁에 있고 싶고 그런 친구인데요.
음. 음. 예.
개덕이를 준비를 하면서 모르겠어요. 처음부터 감독님하고 머리 얘기를 하면서 되게 많이 막혔던 것 같아요. 처음에 감독님이 머리를 다 밀어버리자, 네, 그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음. 아, 빡빡머리로? 어. 예.
아, 나쁘지 않은데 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했죠. <laughs> 방법을 찾아볼게요 그러더니 며칠 있다가 아줌마 파마를 하자.
예.
그래서 그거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어. 음.
그리고 <laughs> 그래서 머리를 그렇게 확 볶아버리고 또 감독님이 저만 보면은 엄청 매겼어요.
<laughs> 예.
살 더 쪄야 된다고.
아, 밥을 먹였다고요?
네, 굴러다니라고 그냥.
예, 예, 예.
네, 근데 다른 작품 때문에 저랑 첫 미팅하는 날 되게 조금만 먹고 온 거예요.
예.
그래서 말을 또 되게 조그맣게 하고 힘이 없대요, 자기가.
어. 예, 예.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리고 이제 다음부터 만났을 때 2인분씩 사주면 또 다 먹어요.
음, 음. 음.
차도 꼭 두 잔씩 마시고 잘 먹어요.
<laughs> 어.
그래서 살을 준비했죠.
아,
개덕이를 위해서.
네.
유쾌한 캐릭터를 위해서 살도 찌었어야 됐고 머리도 뽀글뽀글하고.
네, 살 찌우고 그리고 몸 태닝도 하고 태우고 시커멓게 그런 외형적인 준비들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어. 알겠습니다. 왜 어릴 때 보면 또래 그런 친구들이 꼭 있거든요. 이제 그런 역할을 이제 이다윗 씨가 맡은 것 같습니다. 주다영 씨는 이제 배우분들과 함께 하면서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laughs> 사실 모든 씬들이 사실 다 촬영했던 그 순간순간이 기억에 남고 다 나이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관심사도 같고 이래서 촬영하면서 되게 너무 편했고 재밌었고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이제 저희 5명이 다 함께 오랜만에 상봉하는 씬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닭을 삶아 먹고 이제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 씬을 찍기 직전에 밥을 다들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른 상태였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씬을 이제 찍어야 되는데 서로 맛있게 <laughs> 먹어야 되는데 배가 부르니까 다들 안 먹더라고요.
네.
그래서 서로 먹여주고 억지로 입에서만 오물오물 하는데 이제 다윗 오빠는 아예 입에 넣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오빠의 씬은 아예 오빠의 컷은 아예 못 찍었거든요.
예. 네.
찍으면서 너무 재밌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아, 그래요. 뭐 에피소드가 한두 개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워낙 또 재밌게 촬영하신 것 같고 많은 기자님들께서도 이제 사진 찍어주고 계신데 이제 후레쉬 촬영 조금 자제해 달라는 네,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전달을 받았는데요. 네, 잠시 후에 또 포토타임 때 역시 또 시간 충분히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로 바로 넘어가기 전에 박해준 씨께도 좀 질문.